손금 봐주기? 아, 해둥이들이 손 찍어서 올리면 내가 손금을 봐주라. 나 손금 볼 줄 알긴 해. 그 수명줄하고 애 몇 명 낳는지 하고 이런 거? 그건 아쉬운 거지.
히나야 해둥이 버야해.
근데 진짜 진짜 아 근데 섭섭할까봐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만 진짜 걱정 안 해도 돼. 해둥이 지문에 관심 없어. 거짓말하지 마. 아주 호시탐탐 엿보고 있잖아. 손금? 두 명! 나 애 두 명 낳는데. 딸 하나 안, 아, 싫은데요? 전 딸 낳을 건데요? 그리고 저 애 안 낳을 건데요? 저 아픈 거 싫어서 출산 안 할 건데요? 해둥이가 해. 출산할 거면. 해둥이가 안, 하는, 하는 거 아니면 나 애 안 낳을 거야.
나한테 맡겨.
응. 응.
다녀올게.
나는, 나는 임신하는 거 싫어. 아프잖아. 나 아픈 거 싫음.
히난데.
내가 맨날 장난쳐 줄게. 몇 개월이세요? 만삭이에요. 그럼 출산 예정일 언제세요? 하면서.